안녕하세요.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 선교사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, 사도행전 3장 23절입니다. 그 대언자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아니하는 모든 혼은 백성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리라 하였고, 여기 대언자는 선지자를 말하는 것입니다. 선지자는요, 하나님의 종, 특별한 종으로서 선지자를 왕 앞에 보내든 어디를 가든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움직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요. 하나님의 음성만 전합니다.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냐? 그 기도원이, 교회가 죽어 있기 때문에 같이 연합해서 살리고, 또 하나님께서 어떤 거를 전하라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 것입니다. 선지자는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요. 말 바꾸지 않고요. 선지자는 여러 사람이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전할 때 핍박과 비난, 조롱을 당합니다. 그래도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일거수일투족 다 보고 계시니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선지자는 하나님이 그 교회와 기도원을 왜 보냈는지 알고 다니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어떤 물질이 풀릴 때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셔서 테스트 하십니다. 첫째는 그 교회와 기도원이 죽어 있어서 선지자를 보내서 깨우고 경고, 회개, 기회를 주시려고 하는 거고요. 두 번째는 물질을 풀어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. 하나님께서 테스트 방법은 동격일 때 대언자가 대언자를, 또 시편 141장에 악인이 의로운 자를 테스트할 때고 있고요. 또 레벨이 낮은 자가 레벨이 높은 사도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직면하라고 하시고 테스트할 때가 있습니다. 하나님은 자기 의지, 자기 생각을 빼내려고 혹독하게 어떤 어려운 일을 안 겪게 하시려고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를 보냈는데 선지자의 말을 안 들을 때에는 정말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또 벼랑 끝으로 용광로로 집어 쳐 넣으십니다. 경고를 여러 번 했는데 안 들으세요. 여러분, 자세를 바꾸십시오. 자세를 바꾸세요. 가르치는 사람에게 거룩한 영, 종교, 거짓 귀신이 아니고요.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지자가 말을 할 때 제발 여러분, 리스칼리칼라카 카리디디아얄라카 예바바바바바파. 여러분, 방언으로 7시간 제발 10시간 처리하면서 지금 잘 때가 아닙니다. 부르짖으며 주여 주여 제발 기도하시고요. 말씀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 정말 하나님이 귀하게 귀하게 선지자로 쓰시려고 하는데 엉망진창 자세부터 바꾸세요. 이 땅에서 지금 숨 쉬실 때 선지자 앞에서 말 많이 하지 마시고 자세, 억양, 톤 바꾸세요. 경고합니다. 바꾸십시오. 그리고 옷도 단정하게 입으시고요. 최대한 최고로 이쁜 옷으로 항상 자기를 가꾸시고 또 방언으로 7시간 이상 10시간 기도하시고요. 말씀 100독, 200독, 300독 매일 읽으십시오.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. 축복하고 사랑합니다.